교회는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무엇을 믿습니까? 성경 말씀을 믿습니다. 또 성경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믿습니다. 또 우리 성도는 어떻게 삽니까? 성경 말씀대로 살고 성경 말씀이 하라는 것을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와 성도의 믿음 그리고 삶은 다 성경에서 나오고 성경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교회의 기초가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고, 이 교회의 기초가 되는 말씀을 전하고 바르게 가르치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렇게 전하고 가르친 말씀대로 성도들이 살아가도록 지도하라, 그렇게 목사 디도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성도가 말씀을 그저 들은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들은 대로 배운 대로 살아가도록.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디도 목사에게 늙은 남자는 이렇게 하라고 하라, 늙은 여자는 이렇게 하고, 젊은 여자, 젊은 남자, 혹 또 종의 신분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말하면서 어떻게 사는 것이 말씀대로 사는 것인지, 성도답게 사는 것인지를 지금 잘 지도하라, 그렇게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오늘 읽은 이 본문에 보면 이렇게 성도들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네 가지 이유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성도들은 왜 말씀대로 살아야 될까요? 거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오늘 본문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시는 이야기가 뭡니까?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성도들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5절에 보니까 중반 부분에 이는, 여러분 이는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계속 세 개가 나오는데 이게 다 이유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첫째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고, 또 8절에 보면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낙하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두 번째 이유를 말하고 있고, 10절에 보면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해서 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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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면서 먼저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말씀을 잘 배웠는데 또 교회에서는 말씀이 잘 가르쳐졌는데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그 교회에서 전해지고 가르쳐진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고 비웃음을 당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성도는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죄를 함부로 짓고 살고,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미워하고 싸우고 살고, 손을 내밀어서 약한 자를 도우라고 하셨는데 사회에서 생활할 때는 약한 자를 짓밟고 자기 것만 움켜쥐는 그런 삶을 산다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무 영향력 없는 죽은 말씀으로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성도는 말씀대로 살아야 될 책임이 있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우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조롱을 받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8절에 있는 것처럼 이는 대적하는 자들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대적하는 자들의 입을 막기 위해서 성도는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여러분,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성도가 받는 비난 가운데는 받아도 되는 비난이 있고 받지 말아야 될 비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비난받지 않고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성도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다 보면 비난을 받습니다. 근데 그 비난 가운데는 받아도 되는 비난이 있고 받지 말아야 될 비난이 있습니다. 받아도 되는 비난은 뭡니까? 우리 믿음에 대한 비난입니다. 여러분, 이건 필연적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이 믿지 않는 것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천국을 믿고 구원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구원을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이 믿음에 대해서 비난을 합니다. 여기 흔들리면 안 돼요. 이건 받아도 되는 비난이에요. 오늘 이 시대에 소위 종교다원주의 시대가 돼서 진리가 어떻게 하나밖에 없냐. 그래서 모든 종교, 모든 가르침은 다 진리가 있다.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가르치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 그렇게 말하니까 기독교 너무 배타적이다, 너무 독선적이다. 근데 여러분, 그 말은 들어도 됩니다. 왜? 세상이 믿지 않기 때문에. 바른 진리를 믿지 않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구원, 이것이 있다. 이것에 대해서 세상이 비난하면 그 비난은 우리가 감수해야 될 비난이요 마땅히 받아도 되는 비난입니다. 그런데 받지 말아야 될 비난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그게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사랑이 없다. 저 사귀어 보니까 저 사람 사랑이 없어. 저 사람 너무 인색해. 저 예수쟁이들은 고집스러워. 대화가 안 돼. 거짓말 잘해. 믿을 수 없어. 자, 여러분, 이런 비난은 우리가 받지 말아야 될 비난입니다. 우리가 신앙대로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런 비난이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건 우리가 잘못 살아서 듣는 비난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이건 듣지 말아야 될 비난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반대하는 사람들로부터 이런 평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 사람들이 믿는 믿음은 내가 동의를 안 하지만 저 사람들의 생활은 인정할 만하다.
우리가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여러 번 있는데, 이단에 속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이단에 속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서 대화를 하고 또 이야기를 하고 또 같이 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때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 참 가진 믿음은 내가 동의를 안 하고 믿음은 틀렸지만 저 사람의 삶은 참 훌륭하다. 저 사람 삶은 참 괜찮다. 우리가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저 사람들의 믿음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지만 저 사람의 삶은, 인격은 인정할 만하다. 여러분, 이렇게 되어야, 그래야 우리가 세상에 우리 믿음을 대적하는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 삶에 흠잡을 것이 없을 만큼 말씀대로, 우리가 배운 말씀대로 살면 믿음으로서는 비난을 받을 수 있겠지만 우리의 삶과 인격으로서는 비난을 받을 것이 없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습니까? 자, 세 번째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10절에 보니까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여러분, 성도의 삶은 단지 비난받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세상의 삶을 통해서 감동을 주고 칭찬받고 말씀의 탁월성을 보여줄 정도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없던 사랑의 삶으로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했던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들, 여러분, 이분은 그냥 세상으로부터 비난받지 않는 정도가 아니고 그야말로 세상에 없던 사랑으로 세상에 감동을 주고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한 그런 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적어도 말씀에 충실한 삶을 살면 우리가 가진 이 신앙이 빛이 나고 우리가 받은 말씀의 교훈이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그 그레데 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다 거짓말장이들이고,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거짓말장이들이고 자기 배만 위하고 이기적인 사람, 그런 사람들인데, 근데 그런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어서 지금 구원받은 사람들이 너희 교회에 모여 있으니 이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말씀의 교훈이 빛나게 되지 않겠냐. 그러니 말씀대로 살도록 잘 가르쳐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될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14절에 보니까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목숨을 이렇게 내어주신 것은, 그 이유는 뭡니까? 이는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자, 우리를 불법에서 속량하신, 대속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이제 선한 일에 열심 내는 삶을 살아보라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이제는 선하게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동안 죄와 욕망에 얽매여서 선한 삶을 살지 못했으니까 이제 구원받은 이후로는 선한 일에 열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보라고 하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은 사람, 예수 믿은 이후의 성도의 삶은 말씀대로, 말씀대로 살아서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 자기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이 말씀대로 살아서 선한 일을 하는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는 늘 말씀대로 선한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세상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게 우리 구원받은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의 관점에서 생각하면 내가 심판받지 않고 내가 죽어서 지옥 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이것이 우리의 관점에서 본 구원의 목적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왜 우리를 구원하셨나? 왜 우리를 구원하셨나? 그 가운데 하나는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셔서 이제 선한 일에 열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선한 일을 하게 될 기회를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선한 일에 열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선한 일에 열심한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선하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이게 선한 일에 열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말씀 들은 대로, 말씀을 배운 대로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성경이 가르치는 이 말씀의 이유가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어야 될 것입니다. 내가 잘못 살면 하나님 말씀이 비방받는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또한 악한 자들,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적어도 우리의 신앙을 가지고는 비방해도 우리의 삶을 가지고는 비방할 것이 없도록 그렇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걸 하나님 원하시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교훈이 빛나게 해야 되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야 될 책임을 가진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의지대로 혹은 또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본성을 따라서 살지 않고 성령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 말씀의 교훈을 빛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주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